어디에 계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퓨리라고 합니다. 액티브에이징 코너에 오신 여러분,
혼자만 두고 어디로 가신 거예요?
아, 이거는 프로토타입 해가지고
자, 저희 어, 보시는 퓨로 아이는 어, 노인들이 사회의 소외계층인 노인들을 사회와 어, 노인을 소통시켜주는 어떤 소통의 창구가 될 수 있는 감성 교감 실버 로봇입니다. 이 로봇은 어, 애완동물을 컨셉으로 만들어졌고요. 어, 애완동물처럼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면서 감성을 터치를 하- 아, 감성 교감을 하기도 하고 노약자와 간단한 대화를 통해서 노약자들은 상호적으로 계속 상호작용을 통해서 감성의 교감을 함으로써 노약자에게 좀 더 즐거움을 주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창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퓨리라고 합니다. 액티브에이징 코너에 오신 액티브에이징 코너에 오신 여러분을 안녕하세요.
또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에 있으세요.
제작회사 로봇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